대국 그리기 스케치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중심축을 그리고 계란처럼 중심을 이렇게 잡아 놓으시면 돼요. 자, 옆에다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안에 꽃잎 먼저 중심축을 이렇게 그려나가도록 합니다. 안에 보시면 꽃잎이 아주 많죠? 자, 그리고 바깥으로 튀어나온 꽃잎을 표현을 하고 그 안에 있는 꽃잎을 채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꺾어진 꽃잎도 표현해 주시고 나머지 부분은 보이는 대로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세히 보시면 꽃잎이 많다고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쉽게 쉽게 꺾어진 부분 표현하고 선을 연결해 주시면 이렇게 꽃잎이 휘어진 것처럼 보이게 되죠. 튀어나온 꽃잎들 표현하면 안을 이렇게 채워줍니다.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가시면서 튀어나온 꽃잎들을 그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마지막 튀어나온 꽃잎까지 표현이 다 됐으면 이제 줄기를 그리고 잎사귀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잎사귀를 보시면 이렇게 큰 덩어리로 위하고 옆에 하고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그리고 잎맥은 살짝 같은 데서 나오지 않고 교차시켜서 해주시면 됩니다. 작품 화선지에다가 이렇게 선뜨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먹에다가 흰색 물감을 살짝 섞어준 거예요. 채색을 선을 뜬 다음에 들어갈 거라서 너무 센 먹색으로 하면 꽃이 너무 튀겠죠. 그래서 먹에다가 흰색 물감을 써서 약간 회색으로, 진회색으로 만들어서 지금 선을 뜨고 있는 거예요. 스케치한 것처럼 중심축 잡고 튀어나온 꽃잎 그린 다음에 이렇게 그 주변 꽃들을 그리고 안을 또 채워주시면 됩니다. 한두 번 연습해 보시면 대국 그리는 게 아주 쉬울 거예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선으로만 그려도 담담하면서 예쁜 꽃이 완성이 되겠죠. 이렇게 마지막 그다음에 줄기 그리고 잎사귀까지. 나머지 부분들은 이렇게 빠른 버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꽃 구도 잡고 구성하는 거는 화병에 꽃을 예쁘게 꽂아 놓으시고 그 다음에 보이는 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면 오히려 어렵게 구도 잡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잡히는 꽃 구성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꽃은 짝수보다는 홀수로 그리는 것이 구도 잡는데 더 예뻐 보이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완성된 그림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